옛날 옛적에 아주 작은 마을에 누나와 남동생, 이렇게 남매가 살았어요. 동생의 이름은 해리였는데 굉장히 장난꾸러기였죠. 소녀의 이름은 샐리였어요. 샐리는 무척 똑똑하지만 잘 까먹기도 했어요. 해리와 누나인 샐리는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아이들은 자주 배고픈 채로 잠들곤 했죠. 심지어 배가 아프기까지 해서 쉽게 잠을 자기 어려웠답니다. 어느 날 샐리는 너무 배고팠어요. 그래서 꼬르륵 소리가 멈출 줄을 몰랐어요. 아, 밥 못 먹은 지 벌써 며칠이 된 것 같아. 너무 배고프다. 샐리는 배고픔을 잊어버리기 위해 공원으로 산책 가려고 집을 나섰어요. 물을 마시려고 물통도 함께 챙겨서 나갔죠. 잠시 후 샐리는 좀 쉬면서 물을 마시고 싶었어요. 하지만 바로 그때 그녀 앞에 허름한 옷차림의 늙은 여자가 나타났지 뭐예요. 여자는 아주 천천히 샐리에게 다가갔죠.
<laughs> 물 한 모금만 주세요. 며칠 동안 물 한 모금도 못 먹었다우. 제발요.
물론이에요. 여기 있어요. 편하게 마음껏 드세요. 늙은 여자가 물을 마시자 갑자기 아름다운 어린 요정으로 변하는 게 아니겠어요? 요정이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아름다운 소녀요. 어서 소원을 빌어봐요.
요정님, 제 남동생 해리와 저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좋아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식탁을 보세요. 마법 그릇을 발견할 거랍니다.
마법 그릇이요?
네, 요리 좀 해줘, 따뜻한 요리를 해줘 라고 말하면 아주 따뜻한 죽이 요리될 거예요. 만약 그만 요리해, 배불러 라고 말하면 요리를 멈출 거예요. 이제 남동생이랑 함께 항상 배부를 수 있어요.
정말 고마워요, 요정님.
가기 전에 마법 그릇을 요리하게 하는 마법 주문을 잊지 마세요.
샐리는 집으로 달려갔어요. 정말 요정이 말한 대로 식탁 위에 그릇이 하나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 근데 누나, 이 예쁜 그릇 어디서 난 거야?
그런 거 아니야, 해리. 이건 말이야, 마법 그릇이래.
근데 이렇게 텅 비어 있잖아. 근데 무슨 마법이야?
이제 조용히 잘 지켜봐. 요리 좀 해줘. 따뜻한 요리를 해줘.
마법 주문을 외우자 그 그릇은 갑자기 뜨거워지더니 아주 달콤한 죽을 요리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릇이 정말 마법 같네. 이제 우리 안 굶어도 되겠다.
해리와 샐리는 한두 그릇으론 부족해서 달콤한 죽을 10그릇이나 먹었어요. 그렇게 배가 불러지자 샐리는 마법 그릇에게 요리를 그만하라는 주문을 걸었답니다.
아, 이제 진짜 배부르다. 죽이 진짜 맛있었어.
이 죽은 매일 먹을 수 있겠어. <laughs>
넌 내가 이 마법 그릇을 어떻게 얻었는지 알 수 없을.
샐리와 해리는 이 달콤한 죽이 전혀 지겹지 않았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계속해서 먹었지요. 어느 날 샐리는 외출하기 전에 남동생 해리에게 어떻게 요리를 멈추게 하는지 알려주려고 했어요.
해리, 해리, 진짜 중요한 걸 말해야 돼. 이쪽으로 와봐. 어서.
해리는 누나가 불러도 무시해버리고 꿈쩍도 안 했어요. 그래서 샐리는 동생에게 갔죠. 하지만 바로 그때 뭐라고 말하려고 했는지 까먹어버렸어요. 샐리는 건망증이 심했거든요.
거기 왜 서 있는 건데? 나 졸려, 졸립다고.
진짜 중요한 걸 말하려고 했는데 뭐지?
또 까먹었어? 대단하다 진짜. 물고기 기억력이네.
너 놀리지 마, 해리. 어쨌든 나 갈게.
밖에 나온 샐리는 해리에게 뭐라고 말을 하고 싶었는지 갑자기 기억났어요.
이제 생각났다. 마법 그릇 멈추게 하는 마법 주문을 말하는 걸 깜빡했네. 설마 내가 집에 갈 때까지 일어나진 않겠지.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해리는 샐리가 밖에 나가 있는 사이에 잠에서 깼어요. 침대에서 일어나 식탁으로 갔죠. 배가 고팠거든요.
요리의 그릇아, 따뜻한 요리해줘.
마법 그릇은 즉시 데워지기 시작했어요. 집은 달콤한 죽 냄새가 다시 풍겼어요. 해리는 커다란 그릇에 담긴 달콤한 죽을 먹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만 요리를 멈추게 하고 싶었죠.
와, 진짜 많이 먹었다. 근데 아침 다 먹었는데. 멈춰라 그릇아. 요리하지 마. 멈추라고.
하지만 마법 그릇은 요리를 멈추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주문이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이, 멈춰! 멈추라고! 야!
그래도 마법 그릇은 멈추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죽을 만들었답니다.
아, 안 돼! 어떡하면 좋지 이제? 그릇이 계속 요리를 하네. 그릇이 고장났나 봐. 어떡하면 좋아?
해리가 뭐라고 하든 그릇은 계속해서 달콤한 죽을 만들어냈어요.
샐리가 집에 돌아올 때까지 계속 죽을 만들어서 집이 거의 죽으로 가득 찼죠.
해리가 아직 안 깨어났겠지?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죽을 만들어주면 되겠다. 어? 집에 도대체 무슨 일이야?
샐리는 현관문을 열 수 없자 창문을 통해서 들여다봤어요. 집 전체가 찐득찐득하게 죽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이었죠.
도와줘,
샐리의 동생 해리가 죽을 해먹고 마법 그릇을 멈출 수가 없었던 게 분명했어요.
도와줘, 도와달라고.
어떡하면 좋아. 해리!
아, 샐리, 나 좀 도와줘. 죽을 것 같아.
그만 요리해. 나 배불러.
샐리는 마법 주문을 외워 마법 그릇이 죽을 만드는 것을 멈출 수 있었어요. 덕분에 해리는 겨우 살 수 있었죠.
아, 다행이다. <laughs> 고마워, 샐리. 이제 이 많은 죽을 도대체 어떻게 하지? 우리 집 완전히 죽이 돼버렸어.
샐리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샐리는 곧장 밖으로 나가 이웃에 사는 다른 가난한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모두들 샐리의 집 앞에 줄을 섰죠. 해리가 맛있는 죽을 그릇에 담으면 가난하고 배고픈 이웃들에게 가져다 드렸어요.
고맙구나, 샐리. 우리한테 먹을 걸 주다니 말이야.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해리와 샐리는 그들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 무척 행복했어요. 배고픈 이웃들을 돕는 건 정말 뿌듯한 일이었죠. 그때 불쌍해 보이는 어느 늙은 남자가 그들에게 다가왔어요.
아, 사실이구만. 마법 죽그릇. 며칠 동안 우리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음식을 찾으러 다녔거든요. 너무 배고파요. 나한테 이 죽그릇을 주면 안 되겠어. 제발요. 그럼 우리는 어떡하지, 샐리? 마법 그릇을 주면 먹을 게 없어지잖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 해리. 이분의 아이들이 배고프잖아. 이 세상 아이들은 배고프면 안 돼. 이 마법 그릇 댁으로 가져가세요, 아저씨. 그때 갑자기 아저씨가 아름다운 어린 요정으로 변하는 게 아니겠어요?
오, 당신은 나를 도와줬던 요정이잖아요. 두 분은 저를 정말로 행복하게 해주셨어요. 해리, 샐리. 마을에 사는 가난한 이웃들에게 먹을 것도 주고 아저씨 아이들이 배고프지 않도록 했죠. 여러분은 이 마법 그릇을 가질 자격이 있어요. 이 마법 그릇의 주인은 여러분이에요.
정말요?
정말요?
와!
우와, <laughs> 만세!
만세! 그때부터 매일 해리와 샐리는 계속해서 죽을 만들어 마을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들이 나눈 죽은 따뜻한 마음씨만큼이나 달콤해졌죠. 젊은이 늙은이 할 것 없이 마을의 모든 사람들은 배가 불러 행복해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어느 멀고 먼 나라 사막 한가운데에 괴물이 하나 살고 있었어요. 그 괴물은 신선한 흙만 먹으려 하고 새로 난 푸른 잎과 씨앗 먹는 것을 좋아했어요. 사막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그 괴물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왕국이 있었는데 그곳의 흙은 먹어보지 못했죠. 그런데 그 왕국의 왕과 여왕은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어느 날 밤 여왕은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녀는 몰래 궁전에서 빠져나와서는 사막을 돌아다니고 있었지요. 사막의 괴물이 그녀가 오는 것을 알아챘지만 가까이 가거나 해를 끼치지도 않았답니다. 왜냐면 그 괴물은 신선한 흙을 먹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그 순간 하늘에서 별이 하나 떨어졌는데 떨어진 별을 본 그 여왕은 곧바로 소원을 하나 빌었어요. 딸 하나만 낳게 해주세요. 그렇게만 해주시면 사랑으로 잘 키울게요. 그러자 별의 요정이 그녀 앞에 나타났지 뭐예요. 당신 요정님 맞죠? 세상에 믿을 수가 없어. 맞아요, 여왕님. 당신의 소원을 듣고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만약 정말로 아이를 원한다면 7일 동안 밤이고 낮이고 계속 이 사막을 돌아다녀 보세요. 마법의 별이 당신에게 나타날 거예요. 그날 이후 별의 요정이 말한 그대로 여왕은 정말로 낮이고 밤이고 7일 내내 사막을 돌아다녔어요. 한편 왕은 7일 동안 궁전으로 돌아오지 않는 여왕 때문에 그녀를 잃었다고 생각한 나머지 온 몸과 마음이 아프기 시작했지요. 사막에서의 마지막 7일째 되던 날 여왕이 절망에 빠져 있을 무렵 갑자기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여왕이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걸어가 보니 모래 위에 아주 작은 아기가 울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녀는 즉시 팔로 아기를 감싸 안고 궁전으로 돌아왔어요. 여왕이 무사히 궁전으로 돌아온 것을 본 왕은 여왕이 안고 온 귀여운 아가를 보고 더욱더 행복했답니다. 그들은 그 아기를 대지의 공주라고 불렀어요. 수년이 흐르고 공주는 아주 아름다운 소녀로 자라났어요. 그녀는 아기였을 때부터 모래 위에서 노는 것을 가장 좋아했답니다. 그녀가 모래 위에 나비를 그리면 정말로 나비가 되어 소녀의 주변을 날아다녔어요. 또 꽃을 그리면 진짜로 그 그림은 향기로운 꽃이 되었답니다.
대지의 공주가 마법의 힘을 갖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아버지인 왕뿐이었어요. 하지만 왕은 혹시나 그녀에게 나쁜 일이 생길까봐 아무에게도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죠. 어느 날 사람들이 새로운 곡식을 심고 있을 때 그 냄새를 맡은 사막의 괴물이 나타났어요. 그는 이 신선한 흙의 냄새가 나는 곳을 금세 알아버렸어요. 그가 제일 좋아하는 씨앗과 맛있는 묘목을 떠올리면서요. 괴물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재빨리 그 냄새가 나는 방향으로 향했답니다. 한편 왕국의 사람들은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오, 무슨 일이지? 지진이 난 건가?
어우, 이건 다른 것 같아!
땅의 흔들림을 느낀 왕과 여왕은 재빨리 궁전의 발코니로 향했어요. 그리고는 사막의 괴물이 왕국을 향해 저 멀리서 오는 것을 발견했답니다.
안 돼! 진짜 괴물이 나타나다니!
너무 위험해요. 신화에서만 봤는데 말이죠. 왕은 즉시 병사들에게 사막의 괴물을 막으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병사들이 왕국의 문을 막으려 했지만 그 사막의 괴물이 너무나 크고 무서운 나머지 병사들 대부분은 그를 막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순간 사막의 괴물이 왕국에 도착하여 병사들을 잡아 한 명씩 사막으로 던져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안 돼! 도와줘! 도와줘! 안 돼! 내 병사들! 우리의 땅!
이를 본 사람들은 땅을 경작하는 것을 멈추고는 모두 살기 위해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그 괴물은 눈에 보이는 묘목과 모든 신선하고 푸른 잎들을 전부 먹어치웠답니다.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어 두려움에 떨며 슬퍼하고 있는 사이 왕은 용기를 갖고 그 궁전 밖으로 나왔어요. 대지의 공주도 그를 따라왔지요.
나의 딸아, 아름다운 딸아, 엄마와 함께 궁전에 있거라. 네가 괴물에게 다치는 걸 원치 않아.
아니요, 아빠. 제가 할 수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나라를 구하고 백성을 구할 거예요.
왕은 자신에게 유일한 딸, 대지의 공주가 괴물과 맞부딪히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공주를 뒤로하고 칼을 챙겨 계속해서 비옥한 땅을 먹어치우고 있는 괴물을 향해 달려갔지만 이내 실패하고 말았답니다. 그런데 사막의 괴물이 왕을 잡아 사막으로 던지려고 하는 바로 그때 대지의 공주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모래 위에 방패를 그렸어요. 공주가 그린 그림은 마법의 힘으로 진짜 방패가 되어 그녀를 막아주었지요. 공주는 괴물을 향해 달려갔어요.
사막의 괴물이 모래를 던지며 공주를 막으려 했지만 그녀를 막을 수는 없었어요. 대지의 공주는 몸을 숙여 모래 위에 커다란 양동이를 그렸고 그 양동이는 마법의 힘으로 진짜 양동이가 되었어요. 공주는 양동이를 들어올려 사막의 괴물을 향해 던져버렸어요. 갑자기 머리에 양동이를 쓰게 된 사막의 괴물은 볼 수도 없고 더 이상 땅의 식물들을 먹을 수도 없게 되었답니다. 바로 그때 대지의 공주는 그녀의 모든 집중력을 모아서 괴물을 왕국 밖으로 멀리 날려버릴 토네이도를 그리게 되었어요. 공주가 그린 토네이도는 크기도 어마어마하고 힘도 엄청나서 순식간에 괴물을 집어삼킬 수 있었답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다들 놀라워하며 동시에 무척 기뻐했어요. 마법의 힘을 쓰느라 무척 지친 대지의 공주를 본 왕은 즉시 그녀에게 달려가 꼭 끌어안아 주었어요.
네가 우리 모두를 살렸구나. 우리나라도. 대지의 공주님 만세!
그날 이후 대지의 공주는 큰 용기를 갖고 왕국의 땅과 모든 생명을 보호했어요. 흙과 땅이 없으면 생명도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요. 대지의 공주는 이것을 아주 잘 알고 있었답니다.